오케이, RCF입니다. 후진은 엔진차는 후진 안 됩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 예.
아, 몰랐어요.
이렇게 자, 또 돌려보세요, 이거요. 예. 예, 저희 차니까 괜찮죠? 딴 차는 웬만하면 나오면 안 되니까. 주차장이니까 딴 차 번호 나오면 안 되죠? 예, 약간 이제 키워보겠어요, 이거? 이거. 자, 이제 돌립니다. 예. 좀 거칠어졌죠, 그쵸? 번호 안 나오게 해야지. 번호 안 나오죠? 앵앵, 앵앵 좋죠. 잘하고 있어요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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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하세요. 쭉 한번 당기세요. 자신 있을 때 가운데. 자신 있을 때만. 아, 좋다. 사운드 좋고, 그쵸? 또 엔진은 엔진대로 또 느낌이 있죠?
네.
엔진은 엔진대로 또 맛이 있고, 전동은 또 전동대로 맛이